안녕하세요, 파랑입니다. 오늘은 호접란을 잘못 관리해서 위에 뿌리가 다 마른 호접란 기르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꽃은 스칼렛이라고 합니다. 새로 나온 종이에요. 이런 예쁜 꽃을 분갈이를 잘못해서 죽일 수도 있습니다. 이걸 보시면은 제가 두 달 정도 기른 호접란인데 처음에 사올 때부터 뿌리 상태가 안 좋았어요. 안에 보시면 뿌리들이 다 말라서 제 기능을 못하고 있습니다. 위에 있는 뿌리는 아주 심하게 말랐어요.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은 보통 분갈이를 하십니다. 수태를 뜯어내고 마른 뿌리를 다 잘라내지요. 여기에 그런 방식으로 삼 주 전에 분갈이한 호접란이 있습니다. 삼 주가 지났는데 상태가 지금 정말 안 좋아요. 정리해준 뿌리들은 화분 안에서 잘 자라지 못하고 있습니다. 뿌리는 중심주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벨라민층이 다 상했지요. 이렇게 중심주만 있을 때에는 물 흡수를 잘 못해서 제대로 성장하지 못합니다. 잎을 보세요. 제일 먼저 물 공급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노랗게 물 부족으로 잎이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이것은 꽃대입니다. 아래서부터 꽃대가 다 지금 말라가고 있어요. 위로는 꽃도 제대로 피지 못하고 다 시들었답니다. 이렇게 호접란의 뿌리가 너무 말라서 안 좋을 때는 분갈이만이 능사가 아니에요. 다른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제가 호접란을 항상 놓고 기르는 선반입니다. 이 호접란을 보여드릴게요. 새로운 뿌리들이 두 달 전부터 나기 시작했습니다. 이 호접란은 뿌리 상태가 안 좋아도 분갈이를 하지 않고 그대로 기른 겁니다. 이 호접란은 대륜 무늬종이에요. 구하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뿌리가 처음부터 안 좋은 거를 구매를 했습니다. 아래를 보시면은 아래도 이쪽으로 뿌리가 다 말라 있는 상태예요.
제가 이거를 분갈이를 하지 않고 길렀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뿌리가 안 좋을 때는 분갈이를 하지 마세요. 그 대신에 이렇게 뿌리가 위에 나올 수 있게 기르는 방법으로 한번 길러보세요. 여기도요. 뿌리가 정말 튼튼하게 잘 나오고 있죠? 제가 뿌리를 이렇게 나오게 한 물 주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물은 종이컵에 삼분의 일 정도만 준비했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물을 주었어요. 물을 너무 많이 주면 뿌리에 마른 벨라민층이 썩습니다. 저는 습기가 있다고 느낄 정도, 그 정도의 물을 꾸준히 주었습니다. 이렇게 물을 주면 물이 부족합니다. 스프레이를 할 거예요. 제가 자주 쓰는 영양제 한 방울 정도를 넣어줍니다. 이런 물을 삼 일에 한 번 스프레이를 입에 전체적으로 다 해주고 있어요. 윗부분에도 물이 마르지 않게 스프레이를 해줍니다. 이러면은 호접란이 충분한 물을 공급받아서 새로운 뿌리들을 만듭니다. 호접란 뿌리가 상하지 않게 관리하는 게 최선이지만 만약에 뿌리가 이렇게 상했다고 해도 금방 분갈이를 하시지 말고 이렇게 한번 뿌리를 내보세요. 뿌리가 거의 상한 호접란은 분갈이 했을 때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적응을 못하고 죽습니다. 분갈이 하시기 전에 한번 이런 방법도 사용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 파랑이었어요.